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좋았어. 어, 어, 바이크 자빠져. 자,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죠? 제가 브레이크를, 어, 자, 어, 이렇게 하면 잘 보이겠네요. 뭐 한 손가락, 두 손가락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제가 브레이크 잡는 거랑 스로틀을, 스로틀이랑 브레이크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코너를 돌 때. 그냥 엔진 브레이크만 사용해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다가 감속하면서 돌고 다시 서서히 가속하고, 자, 가다가 코너가 나오면 스로틀 놓고 감속하면서 돌고 다시 가속. 자, 감속, 가다가 감속 돌고 다시 스로틀 서서히 열면서 코너를 돌아 나가야죠. 자, 가다가 코너 전에 감속, 코너 들어갈 때 감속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브레이크 아예 안 쓰고도 잘 돌고 있죠. 근데 이게 아마 거동이 크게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워낙 배기량이 높은 애들은 이게 민감하게 움직여서 크게 영상에선 잘 안 보일지도 모릅니다. 이걸 삼 단으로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삼 단으로 하면 좀 더 이렇게 크게 움직일 수 있을 텐데, 아, 근데 위험해서, 네, 삼 단에선 얘가 힘이 좀 딸려서 불안해서 안 되겠습니다. 시동 꺼지면은 제 자빠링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이 단으로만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트레일 브레이킹을, 네, 브레이킹을 사용하면서 코너를 돌아볼게요. 손가락이랑 네, 스로틀의 움직임을 한번 잘 봐주세요. 손가락 잘 보이게 하나로만 할게요. 자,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들어갑니다. 서서히 놓으면서 완전 띄워줍니다. 자, 여기서도 브레이크 잡고 코너로 들어갑니다. 서서히 풀면서 탈출구가 보이면은 네, 놓고 다시 가속. 물론 엔진 브레이크랑 트레일 브레이킹이랑 동시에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서도 잡고 들어갑니다. 서서히 놓으면서 풀고. 차가 있어서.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가다가 들어가면서 브레이크 잡고 선회하면서 서서히 풀어주고 다시 가속입니다. 브레이크랑 스로틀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공식으로 그냥 생각하세요. 스로틀을 감는 중간에는 브레이크를 떼는 거고요. 브레이크에 손이 올라갔을 때는 스로틀을 떼는 겁니다. 그냥 그게 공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손가락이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아, 두 손가락으로 해야지 불편하네요. 자, 가다가 감속하면서 들어갑니다. 탈출구가 보이면 다시 가속. 코너가 보이면 브레이크 잡으면서, 근데 스로틀은 살짝 놓는 겁니다. 항상 브레이크 잡을 땐 스로틀을 놓으세요. 자, 여기서 가다가 스로틀 놓으면서 브레이크 살짝 잡고 선회. 너무 속도가 느려서 네, 그냥 또 돌 수는 있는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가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선회하고 탈출구가 보이면 다시 그냥 악셀 전개로만 쭉 탈출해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코너 정점 구간까지는 악셀에 손을 안 댄다는 얘기예요. 코너 진입할 때 브레이크를 물고 브레이크를 잡고 들어가는 순간에 이미 스로틀은 손에서 놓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코너 정점까지 브레이크를 쭉 유지하면서, 물론 세게 잡으면 안 돼요. 초반에만 살짝 세게 잡았다가 나중에 서서히 푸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거 영상에선 잘 안 보일지도 몰라요. 움직임이 너무 미세해서. 자, 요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코너링에서의 이제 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본인이 더 좋아하시는 취향에 맞게 쓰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제가 얘기 드리는 게 뭐가 있냐면, 엔진 브레이크로 제동을 하는 거에는 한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어, 적극적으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자기가 어, 선의 반경이 줄어드는 그런 느낌도 아, 갑자기 코가 간지러서 아, 느껴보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엔진 브레이크는 글쎄, 저는 조작하기가 좀 더 까다로워요. 어. 어쨌건 다 만들어 놓은 거니까 내 손가락으로 잡는 브레이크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그리고 뒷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사실은 노면이 깨끗하다는 가정하에서는 사실 쓸 필요는 없는데, 만일에 노면 상태가 좀 불안정해서 앞바퀴의 제동 트레일 브레이킹을 좀 강하게 하기 좀 불안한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뒷브레이크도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그럴 때는 앞브레이크에 어, 하중을 조금, 앞브레이크의 힘을 좀 빼고 뒷브레이크를 같이 써서 제동 효과를 노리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물론 얘기 안 했지만 네, 시선 처리는 기본이니까 알아서 하세요. 어, 시선 처리까지 얘기 안 합니다. 그거 뭐 애들도 아니고 어, 자기가 돌아나갈 방향으로, 코너 탈출구 방향으로 시선은 항상 어느 정도 유지하고 계세요. 어, 시선을 바라보면은 어, 몸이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가려고 체중 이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좀 더 코너를 돌아 나가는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조금 착각할 수가 있는 게 시선 처리가 만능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일 뿐이지 뭐 셀프 스티어링이나 카운터 스티어링 이런 게 만능이라고 얘기할 수 없듯이 이건 당연, 당연한 그냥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기본으로 해줘야 되는 거지, 뭐 속도가 빠른데 어, 시선 처리만 한다고 뭐 바이크가 그쪽으로 돌아가? 아, 택도 없는 소리니까 <laughs> 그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 도움을 주긴 하죠. 네, 미세하게 도움을 주긴 하지만 체중 이동, 네, 시선 처리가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아요, 절대. 그러면은 뭐 self steering, counter steering, trail braking 이런 테크닉들이 왜 있겠습니까? 그냥 시선 처리만 하라 그러지. 그러니까 시선 처리에 대해서도 너무 환상을 갖고 계시지 마세요. 제가 옛날에 다 해봤습니다. 시선 처리하면 딱 돌아간다 그래서 해봤는데 개뿔 안 돌아가요. 어, 느릴 땐 돌아가겠지. 속도 빠르면은 택도 없습니다. 그냥 다 하지만 당연한 거예요. 그냥 기본 소양이니까 당연히 시선 처리는 해주셔야 돼요. 정말 당황해서 뭐 바이크를 갖다 탈출구를 안 보고 당황하시는 분들이 막 벽 쪽을 보고 막 이러는데, 그랬다가 진짜 벽으로 꼬라박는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시선 처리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다 했네. 자, 오늘의 과제가 끝났습니다. 저 이제 집에 갈래요. 나 빨리 저 마트에 가서 옷 바꿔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물론 아까 제가 안 한 게 있긴 있어요. 코너링 방식에서 안 한 게 뭐냐면 트레일 브레이킹 썼고 엔진 브레이크 써서 도는 거 보여드렸죠. 근데 제가 하나 안 한 게 뭐냐면 그냥 정말 일반적인 분들이 코너링 도는 방식, 그러니까 어, 엔진 브레이크를 거는 게 아니라 코너 진입 직전까지만 감속을 하고 그때부터 계속 스로틀만 전개해서 도시는 방법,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일반적인 분들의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일단 기본기니까 이 방식으로 무조건 먼저 코너를 타세요, 여러분들. 근데 그 방식을 쓰다 보면은 한계가 금방 옵니다. 뭐냐면은 어, 코너가 되게 크게 돌거나 갑자기 깊은 코너가 나오거나 이럴 때 대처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물론 그때 대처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뱅크각을 크게 주는 겁니다. 뱅크각을 줘서 상대적으로 회전 반경을 줄일 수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어, 얘기했지만 뱅크각을 많이 주는 거는 공도에서는 위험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위험 요소가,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주 매끈한 노면이면은 상관없겠죠. 근데 공도는 저는 믿질 않아요. 신뢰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엔진 브레이크를 같이 활용하던가 트레일 브레이킹을 같이 활용하면은 그런 상황에서 되게 적극적으로 어, 위험한 상황을 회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물론 제가 무릎을 갖다 열심히 긁는 사람은 아니라 무릎 긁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를 못 드려요. 저, 제가 그래서 조만간 무릎 긁는 걸 좀 연습해보고 어, 추가적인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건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분들은 사실 무릎 안 긁잖아요. 어? 이게 뭐 본격적으로 타시려는 분들이나 무릎 긁지, 저도 본격적으로 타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다만 이제 재밌게만 그냥 코너를 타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릎을 긁는 걸 연습은 했어요. 어, 스쿠터로만 할 줄 압니다. 어, 근데 왜냐면 얘네 큰 애들은 깔면 수리비 때문에 무서워서 연습을 못했어요. 어쨌건 저 정도 되는 분들이 아마 일반적인 라이더 분들일 거기 때문에 어, 무릎 긁는 거를 굳이 부담되고 하기 싫으신 분들은 트레일 브레이킹 정도만 활용하는 선으로 어, 코너를 타도 충분히 재밌게 탈 수 있어요. 어, 더워. 자, 어쨌건 그렇다는 겁니다. 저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잘못 샀어, 이거. 어.